아, 근데 날씨가 진짜 덥더라, 여러분. 무슨 30도랬나 뭐랬나. 잠깐만. 오늘의 날씨. 에? 30도가 넘는데? 진짜 진짜 죽겠네 이거. 아, 근데 에바야. 이게 더워지면 사실 더워지기만 하면은 뭐 에어컨이나 뭐 이런 건 실내에선 괜찮긴 한데 이제 나가면은 더운 게 문제가 아니라 산소호흡기 달고 댕겨야 될 것 같은 그런 답답함임. 숨이 안 쉬어지는 답답함.
덥기만 하면 좀 나은데 습하면 진짜 죽어.
그니까. 에? 아니 양산을 챙기면은 그냥 햇빛을 막는 것뿐이지 공기는 그대로 습하고 답답하잖아. 진짜 산소호흡기, 무선 산소호흡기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? 이미 있나? 방독면같이 숨쉬기 편한 마스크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무선 샤워기도 만들어 달라 하라고? 내가 그 정도로 터무니없는 말을 한 거였어 방금? <laughs> 그렇구나! <laughs> 미안하다. 산소호흡기도 산소통을 등에 메고 해야 되구나. 아니면 뭔가 필터 같은 거 없나? 필터를 달아가지고 뭔가 시원하게 해주는 필터.